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오늘 제가 처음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반묶음 예쁘게 묶는 법입니다. 이 반묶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최근에 페이스북에 반묶음 머리를 해서 모아놓은 글을 올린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되게 빵 하고 터졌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어봤는데 반묶음 머리를 어떻게 예쁘게 묶냐는 거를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글로 설명드리기는 애매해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 같이 머리 묶는 법 보실까요? 자, 이제 주저리 주저리 서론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이제 반묶음 머리 하는 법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머리를 묶기 전에 한번 이렇게 빗으로 빗어줄게요. 제 머리 길이는요, 대강 한 이 정도? 가슴 살짝 아래까지 내려오는 그냥 생머리예요. 기본 아무것도 안 한 생머리고요. 보통 반묶음 머리라고 하시면은 머리를 진짜 전체 반을 잡아서 묶는 줄 아시는데 이렇게 자를 잡아서 묶어버리면요, 정말 약간 주몽? 약간 사무라이, 진짜 활 들고 뭐 잡으러 갈 거, 사냥하러 갈 것 같은 그런 머리 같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묶으시면 예쁘지 않고요. 그리고 또 반묶음 머리가 꼭 숱이 많아야지 할 수 있는 머리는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사진으로 봐서는 숱이 많아 보일 수도 있는데 사실 숱이 많은 머리는 아니에요. 딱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데라든가 전체적으로 숱이 많지 않기 때문에 숱이 없어도 도전해볼 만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머리끈을 사용해서 머리를 묶어볼게요. 일단 앞머리랑 옆머리의 경계 딱 있죠? 여기 경계에서 조금만 잡을 거예요. 한 귀, 한 요 정도 섹션을 한 이 정도만 잡아줄게요. 이 정도만 잡고요. 앞머리를 올렸을 때 너무 비어 보이지 않도록 여기 옆 가닥을 빼주시고 한 이 정도만? 진짜 반을 잡은 게 아니고요. 이 정도만 잡아서 이 머리를 최대한 위로 올려줘요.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머리 정수리 쪽에 이렇게 묶어서 고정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반대쪽 머리도 똑같이 한 이 정도 잡아주시고 위로 올려서 고정. 이렇게 올려야지 약간 양쪽이 둥그렇게 된답니다. <laughs> 여기도 머리가 비어 보이지 않도록 옆가닥을 빼주시고요. 슉 해서 정수리 쪽에 정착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시면 일단 기본 반묶음 머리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묶었을 때 아이고, 자꾸 워머가 내려갑니다. 계속 이렇게 붙잡고 있으니까 팔이 너무 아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머리를 그냥 묶으셔도 되시고 아니면 조금 더 내 머리를 가져오고 싶다면 이 라인 그대로 있죠. 그대로 그냥 뒷머리를 살짝만 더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시고 옆에도 똑같이 살짝 더 이 라인 그대로 이렇게 위로 잡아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세요. 제가 이제 다시 이 머리끈으로 제대로 묶어볼게요. 하고 각자 머리숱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되게 짱짱하게 묶어줘야 고정이 잘 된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묶이는 대로 묶을 겁니다. 한 4번 정도? 아이고, 조금 튀어나왔네요. 속상해라. 응? 참. 헐, 튀어나왔어. 튀어나오면 안 되지. 다시. 이게 머리가 뜯어지는 소리가 아닙니다, 절대로. 제가 머리에 이거 블레이즈를 붙인 것 때문에 블레이즈에 걸려서 다그락다그락 거리는 소리예요. 둘, 셋, 넷. 이렇게 묶어주시면 완성이에요.
약간 아래로 쳐졌잖아요. 묶으면서 조금 더 이 정수리 쪽으로 머리를 끌어올리시고, 그러니까 세게 잡아당긴다기보다는 그냥 일단 최대한 위쪽으로 올려요. 최대한. 그리고 한 번 더 잡아당겨주시는 거예요. 위쪽으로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예쁜 이렇게 높이 올려 묶은 반묶음 머리가 완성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예삐 높이 올려 묶은 반묶음 머리가 완성되시는 겁니다. 저도 머리에 잔머리가 많은 편이라서 머리를 묶으면 이렇게 잔머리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런 거는 스프레이 같은 거 뿌려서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고정이 되거나 아니면 투명 마스카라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정돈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진 같은 거 찍으실 때 팁 하나 드리자면요. 이렇게 하고 찍으시면은 반묶음 머리 한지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머리를 조금 틀어주시는 게 사진 찍을 땐 더 잘 나와요. 살짝 이 머리를 옆으로 틀어주셔요. 사진 찍을 때입니다. 그래서 이 머리를 옆으로 늘어뜨려 주시면요. 확실하게 머리 묶은 티도 나고요. 이렇게 해서 사진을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확실히 한쪽 면에서만 예뻐 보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진에서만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옆으로 하고 사진을 찍게 되면은 예쁜 반묶음 머리가 완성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반묶음 머리는 확실히 웨이브가 들어가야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직모로 쭉 뻗어 있으면은 아무래도 약간 밋밋한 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웨이브를 넣고 등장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네, 이렇게 파마까지 고데기로 하고 와봤습니다. 파마를 하니까 조금 더 느낌이 다른 것 같죠? 네, 이렇게 별로 특별할 건 없는 이 반묶음 머리 묶는 영상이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